네, 어바웃 우리동네 월요일의 남자 우리 양성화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다
말해드리요.
말해드려.
말해드리오.
<laughs>
<laughs>
상큼한 월요일, 기분 좋은 월요일, 즐거운 월요일 책임지겨 드리겠습니다. 양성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상큼하고 즐겁게 이렇게 해드리겠다고 자신감이 넘치는 거 오늘 준비한 소식들이 자신감이 넘치기 때문이겠죠?
저는 언제나 자신감이 있습니다.
<laughs>
<laughs> 어떤 소식이든 기대가 됩니다.
기대를 해볼게요, 오늘도. 네.
그렇죠.
상큼한 소식도 함께.
상큼한 소식, 그렇죠.
네.
요즘 또 휴가철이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이맘때 정말 많은 분들이 휴가를 계획하시는데 올해는 아마 그렇지 못할 거란 생각이 듭니다. 코로나19 상황도 점점 더 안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전라남도 역시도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로 또 올라갔지 않습니까? 그래서
네.
맞아요.
이번 휴가는 그냥 집에만 있어야 되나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조금이나마 좀 마음 풀 수 있도록 광양의 여행 코스 한번 제가 추천해 드릴까 합니다.
광양의 여행 코스. 아니, 이제 그 거리두기 모임 인원도 8명에서 4인까지로 또 제한이 되면서,
네.
줄어들었어요.
야, 참 어디를 놀러 가야 되나. 근데 휴가를 그냥 집에서 보내기에는 좀 아쉽다.
아까워요,
이런 생각도 들고,
아쉽지.
아까워.
저도 되게 관심 있게 지금 <laughs> 여름 휴가를 지금 지켜보고 있거든요.
지금 오랜만에 눈이 반짝반짝거리고 있어요.
아니,
그 정도로 하면 부담되는데, 내가.
<laughs>
<laughs> 코로나 상당히 부담되는데, 이거.
한번 들어볼게요, 한번.
예.
사실 뭐 여행이라고 해서 거창한 여행이 아니라 여러분들 한적한 곳에서 지낼 수 있는 여행이 지금 이 시국에 가장 잘 어울릴 것
네.
필요해요,
같다 하는
네.
필요해요.
생각이 들어 소개해드립니다. 광양의 농촌체험 휴양마을로 떠나는 여러분들의 소확행 여행을 추천해드릴까 하는데요.
네.
네.
광양에는 9곳의 농촌체험 휴양마을이 있다고 합니다. 예, 뭐 자연을 벗삼아서 함께 할 수가 있고 그곳에서 체험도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정말 좋은 여행 코스일 것 같은데요. 이곳에서 두 군데를 제가 오늘 추천을 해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로 만나볼 곳은 백운산 도솔봉 아래의 하조 산달뱅이 마을입니다.
네.
예, 사진에서 보이는 곳인데요.
하조 산달뱅이 마을, 마을이 굉장히 이름이 길어요.
그렇죠. 이름 너무 예쁘죠, 근데.
네,
예.
그러게요.
산달뱅이 마을.
이게 둘레길을 걸으면서 힐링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일단 풍경이 너무 좋아요.
네.
들어가는 문 앞에서부터 이렇게 쫙 아름답게 동상이 또 있어가지고 들어오는 문 앞에서부터 아, 이곳이 진짜 체험마을이구나, 힐링 얻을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사실 저는 촬영차 이곳 다녀온 적이 있거든요.
네. 언제요?
이거 하러 갔잖아, 제가.
이게 뭐예요?
아, 이 비즈 아니에요,
이게 뭐예요?
이게 바로 맞아요.
비즈? 네.
매화꽃 비즈 만들기 체험을 할 수 있는데, 그때 촬영 갔을 때 이제 그 우리 가수 공소은 씨가 이 비즈 만들기를 이제 여성이니까 하고, 저는 사실 이거 하는 게 좀 그래가지고 옆에서 먹는 걸 좀 만들었던 기억이 나는데 이겁니다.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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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저거예요? 뭘 만드신 거예요?
<laughs> 강정 만들기인데 매실 강정
강정.
아.
체험이었는데, 이제 강정을 만들 때는 조청이 들어가잖아요. 이 조청도 직접 만든 거여가지고 너무 달지도 않고 딱 좋았던 기억이 납니다.
네. 오.
그래서 야, 강정 만들기, 뭐 매화꽃 비즈 만들기 체험하면서 상당히 매력 있던 체험이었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네.
이곳이 하조 산달뱅이 마을.
산달뱅이 마을. 그렇죠.
네.
네. 이건 또 뭐예요?
자, 보시는 곳은 이제 섬진강변의 섬진강 끝들 마을입니다.
이건 또?
오.
아, 이곳에서는 그렇죠.
아, 두 번째 마을이군요.
두 번째 마을입니다.
예.
뭐 보시다시피 뭐 천연 염색, 도자기 체험, 목공예 체험, 아트 자전거 타기까지 다양한 체험들이 가능해서 이곳에서도 섬진강을 바라보면서 할 수 있는 체험이다 보니까 상당히 또 매력적인 풍경 속에서 매력적인 체험을 한다면 이게 일석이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이렇게 좀 고즈넉하게 즐길 수 있는 마을들이 있다는 걸 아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것 같아요.
상당히 중요하죠.
보니까 저는 그 강정 만들기 체험이 좀 탐나더라고요.
당기죠.
네.
디저트.
에.
네.
<laughs> 먹을 거.
네.
<laughs> 좋죠. 아, 진짜 간식으로 너무 좋았다니까.
아니 근데 여행을 다니면서 그냥 요즘에 뭐 멍 때린다라는 이야기도 하긴 하는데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뭘 안 하면 여행을 안 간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이 진짜
그렇지.
맞아.
많잖아요.
어디를
그런
그런 마음이 있어요.
가줘야 돼요.
분들을 위한 코스겠어요.
예.
네.
그러니까요.
한적한 곳이기 때문에 사람이 많이 없고 붐비지 않는 거. 물론 이제 체험을 하기 위해서는 예약을 좀 하시면서 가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
네.
제가 말씀드린 체험마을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전라남도 농촌체험 관광 홈페이지에 들어가시게 되면 광양의 체험마을들에 대해서 자세히 또 나와 있으니까 그곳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자, 또 하나의 정보를 드릴까 하는데 또 여기서 잠깐 여러분께 또 중요한 거 말씀드려야겠죠.
네.
이번 소식에 퀴즈가 있다는 거.
<laughs> 미리 드리고 가는 건가요?
아, 드리고 가야죠. 퀴즈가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집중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광양시에서는 낮과 밤이 빛나는 광양 시티 투어를 시작했습니다. 7월과 8월에는 야경 코스를 운행하게 되는데요.
밤에.
밤에 하게 됩니다. 그죠? 매일 오후 4시 순천역을 출발하게 돼서 뭐 구봉산 전망대, 그리고 느랭이골 별빛 축제, 그리고 해오름 육교와 무지개다리 등을 둘러보면서 광양의 밤을 즐길 수 있습니다. 광양의 밤의 야경이 너무나도 아름답잖아요.
오, 진짜 예쁘네요.
이곳이 느랭이골 별빛 축제하는 곳인데 느랭이골 진짜 산에서 이런 아름다운 그 조명들이 있다는 게 쉽지 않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거를 저희가 체험할 수 있다는 거죠?
네.
신청을 하면.
맞죠? 직접 갈 수 있다는 거죠.
네.
자, 광양시 홈페이지 문화관광 코너에서 투어 전날 1시까지 예약을 하면 된다고 하거든요.
네.
예, 예약 시간도 기억을 해주시고 광양의 밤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아름다운 밤의 풍경들 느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역시도 제가 저번에 촬영차 다녀왔었는데 야, 이거 오랫동안 기억에 남더라고요.
네.
사진 찍어놓은 거 아직도 제가
그래요.
오.
보는데 볼 때마다 신기해. 약간 뭐라 동화 속에 들어온 것 같다 해야 되나?
깜깜한데 저렇게 예쁜 조명이 포인트 딱 돼 있는 게 오묘한 분위기를 줄 것 같아요.
예. 이게 조명이라는 게 주는 그 매력이 분명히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요.
근데 광양의 그 아름다운 풍경과 조명이 어우러져서 동화 속의 한 장면에 들어온 듯한 느낌, 그리고 아이들이 너무나도 좋아하는 코스들이니까 한번 꼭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럴 것 같아요.
네.
네.
광양 또 샤인 광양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밤에 또 광양의 모습들을 또 볼 수 있으니까 함께 해보시면 좋겠는데, 아니 그 시티 투어는 대충 들었어요. 이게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거다 보니까 좀 저렴한 가격인데 야경 투어도 저렴하겠죠?
맞아요. 아, 이제 가격을 말씀드리자면 최대, 예.
그래도 투어니까 좀 돈을 내야 되지 않을까요?
아무래도 좀 그렇지 않을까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네.
최대 가격을 말씀드려야 여러분들이 조금 마음에 조금 위안이 될 것 같아서 최대 3,000원.
<laughs> 네.
3,000원.
<laughs> 3만 원
3,000원.
아우, 그 정도면
아니고요. 3,000원.
미치아 가격 1,000원.
괜찮네.
아, 너무 싸지 않습니까?
우리 아이들은 1,000원에.
가성비 갑, 그리고 광양의 시티투어 함께 하시게 되면 야경도 어마어마해.
<laughs>
이거 가야 돼요.
그러니까요.
네.
가야 되네, 가야 되네요.
예.
진짜 가성비 좋은 광양 이름 뭐라고요, 이게?
그러게요.
시티 투어.
시티 투어.
시티 투어까지, 야경 투어까지 소개를 해봤습니다.
시티 투어. 네, 그중에서도 야경 투어를 7, 8월에 함께 할 수 있다. 네.
네.
알찬 정보 감사드리고요. 다음 소식은 어떤 건가요?
일단 여름 하게 되면 여행의 계절이라고 생각들 많이 하시게 되는데 여행의 계절 하게 되면 우리가 챙겨야 될 게 있지 않겠습니까? 어떤 거 챙겨야 될 것 같습니까? 뭐 정신을 바짝 챙겨야겠죠.
챙겨야 될 거,
<laughs> 네, 네.
<laughs> 소지품도 잘 챙겨야 되고.
그렇죠. 돈도 챙겨야 되고.
<laughs>
그렇지만
저는 여름 여행 가기 전에 무조건 이걸 챙겨요.
뭐요?
최대한 그 바짝 한 일주일 정도 몸매를 만듭니다.
네.
<laughs> 운동을 해서 옷을 예쁘게 입어야 사진도 예쁘게 나오고 몸매 관리도
아하.
그것도
필요하죠.
중요하죠.
맞아요. 그것도 맞아요.
건강을 챙기면서 몸매 관리는 상당히 중요한데 그래서 저도 요즘에 건강 관리하기 위해서 개인 PT를 시작을 한 달이 됐는데
네. 받고 계시다 들었어요. 네.
네.
오늘 PT쌤께서 저에게 한마디 하셨습니다.
어떻게요?
아, 수강생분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laughs> 지금까지는 몸풀기였습니다라고 하셔가지고 한 달을 더 등록해야 될 것 같은 <laughs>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그렇게 열심히 운동을 했지만 아직 저는 몸이 좀 변화가 크게 없습니다.
네.
하지만 많은 분들이 건강, 몸매 관리 상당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 소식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은데 PT를 하고 싶다 하고 싶다 하지만은 금액적으로 부담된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오. 비싸요.
비싸요, PT.
저 역시도 돈 열심히 모아서 한 거였는데 주머니 사정 좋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개인 PT를 무료로 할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소개를
예.
오.
해드릴까 합니다.
네.
이름하여 똑똑 찾아가는 건강교실인데 순천시 보건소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으로서 4명 이내 20팀을 모집을 해서 주 2회 총 16회, 그러니까 두 달 동안 진행되는 건강관리 프로그램이
네. 우와.
와.
되겠습니다.
진짜 좋네요.
아니, 그 횟수마다 이제 가격이 달라지긴 하지만 두 달이고 주 2회면은 8번 정도라는 건데 이거를 공짜로 한다는 거는 저도 솔깃한 소식인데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리고 또 소규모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우르르가 아니라 한 4명 정도로.
그러니까요.
제일 중요한 건 무료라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laughs> 여러 가지 장점이 있죠. 코로나 시국이다 보니까 헬스장 가는 게 좀 두렵다, 그리고 좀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이번 제가 소개해드리는 프로그램의 가장 큰 장점은 내가 원하는 사람과 원하는 장소에서 운동할 수 있다는 것이 최고의 장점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네.
원하는 장소에서 전문 강사가 찾아와서 직접 자세 교정도 해드리고요. 그리고 근력 강화 운동도 친절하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운동 시작해야겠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소식 절대 놓치지 마시고 함께해 주셔야겠어요.
네.
그러니까요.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은 사실 신청하는 그 스피드가
금방
아, 스피드지.
생명이거든요.
마감돼요.
그러니까요.
네.
어떻게 신청해야 돼요?
네, 빨리 해야 됩니다. 이 프로그램이 8월부터 운영이 되는데 신청 기간이 7월 23일 금요일까지네요. 순천시 보건소를 통해서 신청하시면 되고요.
네.
아, 이게 좀 또 열심히 또 발빠르게 움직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게 그냥 운동 코치만 무료가 아니라 운동 소도구도 무료로 드린다고 하니까 야,
또 있어요? 와.
오.
이거야말로 일석이조, 도랑치고 가지 잡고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지금 바로 해야 하고 운동 빨리 해서 몸도 키우고 기분도 좋아지고 <laughs> 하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네. 자, 이렇게 두 번째 소식까지 만나봤어요.
네.
여행도 했고 운동도 했고 이제 뭘 해야 될까요?
네. 이번에는 좀 배워야죠.
배워야죠.
배움까지.
배움을 채워야죠.
네.
배움이 고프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분들 이순신 도서관으로 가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순신 도서관에서 상상창작소 4기를 모집한다고 합니다. 모집 과목이요. 코딩 교육, 그리고 3D 프린터 활용, 그리고 1인 미디어 영상 제작과 편집, 또 로봇 코딩 체험까지 4가지 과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교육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이제 막 생기고 있는 꼭 필요한 또 알아두면 굉장히 쓸모가 많은 교육들인 것 같습니다.
네.
진짜 활용 범위가 넓잖아요. 이런 것들은 배워놓으면.
이게 충분히 저도 지금 이렇게 보면서도 야, 하고 싶다 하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사실 저는 1인 미디어 영상 제작 편집 이런 거 개인 방송에서도 욕심이
그러니까요. 음.
맞아요.
나거든요. 그래서 한번 하고 싶은데 오늘부터 모집이 시작됐다고 해요.
네.
7월 30일 금요일까지 모집 기간이니까 기억해 주시고요. 관심 있는 분들은 여수시 시립도서관 홈페이지에 신청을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과목당 모집 인원은 38명으로 제한이 되어 있고요. 코로나19 상황에 따라서 대면과 비대면으로 교육이 병행될 예정입니다. 교육은 8월 한 달 동안 진행되니까 이 역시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한 달이라는 기간도 그렇고 과목들이 굉장히 전문적이어서 이거는 그래도 조금 강의료가 좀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이것도 공짜인가요, 설마?
아, 교육비를 자꾸 말할 때마다 좀 마음이 떨립니다. 이래도 되나 싶은데 무료.
또 무료?
야, 이것도
야.
진짜.
무료입니다. 뭐 하지만 교육받을 때 소정의 재료비는 조금은 들어가죠. 하지만 교육에 관련된 부분은 이제 전액 무료니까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정도야 뭐.
두 분도 한번 가보세요. 시간 날 때.
네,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요.
빨리빨리 가서 이순신 도서관에서 다 만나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laughs> 우리가 갔는데. 신청했어요, 선배? 이렇게.
나는 1인 미디어 할 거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다른 쪽으로 좀
그거 피해서 할게요, 저는.
뭐
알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38명까지라고 하니까 싸우지 마시고 사이좋게 만나시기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좋습니다.
바라겠습니다.